안녕하세요. 저는 특히나 왼쪽 어깨, 왼쪽 무릎에 통증을 많이 느끼는 편입니다. 특히 어깨 운동을 할 때, 프레스 종류를 할 때에도 왼쪽 어깨가 조금씩 불안해지는 느낌을 많이 받고요. 특히나 많이 하는 운동인 side lateral raise 운동을 할 때에도 왼쪽 어깨에 힘이 많이 빠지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물리치료사 겸 트레이너인 김경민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웨이트 상체 운동을 할 때 생기는 어깨 문제에 대해서 유영섭님 케이스로 알아볼 건데요. 정적인 자세 먼저 동영상이랑 같이 확인을 해보실게요. 지금 어깨 높이부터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. 오른쪽과 왼쪽 중에 왼쪽이 확실히 떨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. 상각과 하각의 하부 부분이 더 많이 떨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다 떨어지지 않고 깃볼은 오히려 더 위로 올라갔네요. 어느 한쪽에서 돌아가고 회전됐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얘기죠. 몸통이 이런 식으로 왼쪽 뒤편으로 돌아간 그 모습을 조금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날개뼈가 소위 말하는 후인되고 뒤로 밀리는 그런 상태라는 걸 먼저 염두에 두고 정적 상황에서 동적 상황으로 이어지는 부분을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척추를 기준으로 날개뼈 사이에 있는 이 삼각형으로 확인을 해볼 때 노란색 삼각형이 왼쪽이 오른쪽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걸 보실 수 있어요. 척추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아갔다. 즉 날개뼈가 뒤로 후인됐다. 이런 식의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. 팔을 외전으로 올리는 동적 영상 같이 확인해 보시면서 그 추측이 맞나 볼게요. 척추 중앙을 주목해 보실게요. 가운데 선을 그었는데요. 등 중앙에서 측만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척추의 그림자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조금 더 쏠려 있는 그런 부분들 확인할 수 있고, 가로선을 기준으로 삼각이라고 하는 검은 점 형태 왼쪽이 더 낮아져 있는 걸 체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구십 도까지 팔을 올렸을 때도 여전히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낮아져 있기는 하네요. 이 부분을 올바른 보상을 했다면 더 올린근들을 활성화시켜서 날개뼈 부분을 상승시키는 상방회전하는 방향으로 더 끌어올렸어야 될 텐데 그렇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. 아무래도 감각신경, 운동신경이 눌려서 특정 구간이 저릿함 혹은 힘 빠짐에 대한 이상적 증후들이 생길 수 있는 거죠. 완전히 팔을 끝까지 올렸을 때 여전히 계속 왼쪽 삼각은 따라가지 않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심지어는 척추를 기준으로 능형근이라고 하는 상태가 척추가 우측으로 돌아가면서 더 늘어나는 지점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오른쪽에 두텁고 벌킹한 상태보다 왼쪽이 훨씬 더 얇고 늘어나서 덜 도드라지는 거 체크할 수 있고요. 여전히 올린근들의 활성도가 많이 낮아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. 상승모근 포함해서 능형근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약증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. 짧지만 약할 수도 있는 상태인 거죠. 목 옆쪽에 짧은 막대를 확인해 주실게요. 처음부터 목이 왼쪽으로 치우쳐 있었던 게 그나마 올리면서 정렬로 왔지만 다시 내려가면서 왼쪽으로 기울고 떨어지고 편이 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
무게 있는 중량을 들고 레터럴 레이즈 하는 모습을 평가를 해볼게요. 앞전에 이미 좌측 승모근이 늘어나 있고 날개뼈가 상하각이 우측에 비해서 더 떨어져 있는 걸 확인을 해볼 수 있었어요. 하지만 긍정적인 보상을 한다면 올린근에 대한 부분들이 과활성되면서 높이가 접점이 맞춰져야 되는데 여전히 끝까지 올렸을 때도 좌측은 떨어져 있었어요. 이때 무게가 들려 있을 때 어떤 반응으로 나타나는지 보자면 바깥쪽 후삼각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거울을 통해서도 우측에 비해서 더 bulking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후삼각근은 위팔뼈 상완골을 뒤쪽으로 당겨요. 뒤쪽으로 당기면서 상완골의 이 앞머리는 앞쪽으로 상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이 앞으로 나오는 부분은 날개뼈와 팔뼈의 이음부를 불안하게 만들죠. 특히 공간에 대한 압박을 더 진행시킬 수 있어요. 구십 도까지 올라온 지금 지점에서 봤을 때도 상부의 삼각은 여전히 왼쪽이 더 낮아져 있고요. 델토이드라고 하는 삼각근은 왼쪽이 유난히 더 볼륨이 크고 bulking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bulking하면 좋은 게 아닌가? 하지만 우리 몸은 밸런스를 앞뒤 혹은 양옆이 어느 정도 맞춰줘야 굉장히 이상적인 모습으로 볼 수 있어요. 날개뼈의 근육이 거의 안 쓰인다고 보일 수 있는 겁니다. 내려올 때도 보면 볼륨감이 어느 정도 살아있지 않고 왼쪽이 금방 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왼쪽 보시죠. 육십 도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오른쪽에 비해서 확 작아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. 이걸로 추측할 수 있는 건 근육이 수축하면서 짧아지면서 올라가는 건 굉장히 왼쪽에서 쉬운 일이지만 천천히 유지하면서 떨어지는 거는 쉽지 않다. 길이 장력에 의해서 굉장히 취약하다. 그런 부분을 볼 수 있는 거예요. 높이 차이는 어느 접점에서도 계속 차이가 나는데 떨어지는 게 너무 빠르다? 브레이크 잡히지 않는 거죠. 굉장히 신경적인 눌림에서는 훨씬 더 자극력이 크거나 더 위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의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. 지금 아예 다 내려왔을 때 간격 차이 오른쪽에 비해서 굉장히 크죠. 떨어져 있는 간격만큼이나 신경 눌림의 부하력이 클 수 있는데 심지어는 무게를 들고 있잖아요. 그 무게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더 물리적인 자극은 클 수 있다고 보여지는 겁니다. 네, 정리를 해보자면요. 오늘 유영섭님 케이스는 왼쪽 날개뼈 전체가 오른쪽에 비해서 떨어져 있고 긍정적 보상을 잘 하지 못해서 팔을 올리는 과정의 모든 구간이 우측에 비해서 낮아져 있었습니다. 이런 높이 차이가 발생할 경우에는 올린근의 그룹들을 단독으로 어떻게든 짧게 강화를 시켜주셔야 돼요. 그 대표적인 게 좌측 승모근이고 능형근입니다.
그것들의 길이 강화를 짧게 만들면서 잘 사용하지 못한 시기 동안은 중량 드는 거 비추천하고요. 특히 옆쪽 팔 부분에 붙어있는 삼각근이라고 하는 건 신장성 수축이라고 해서 올리는 것보다 천천히 내리면서 버티는 부분에 좀 더 집중해 주셔야 돼요. 등 쪽에 광배근을 스트레칭 시키면서 왼쪽으로 몸통이 기울지 않게 유지된 상태로 계속해서 삼각근에서 버티는 연습, 신장성 수축에 대한 거 조금 더 염두를 해주시고요. 자세한 운동 사항은 앞으로 다음 영상에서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